자, 고래다로 가자고!
자, 오늘은 조원동 부근에 위치한 고래다라는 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오뎅바인데요. 일반적인 곳과는 완전하게 다른 곳입니다. 한국식이 아닌 진짜 일본에 와있는 듯한 기분을 낭낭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일단 먼저 저희는 모든 오뎅도 있지만 하나하나 골라서 일본에서 먹었던 오뎅과의 차이를 느껴보기로 했습니다. 술도 굉장히 다양해요. 여기는 인테리어부터 음식들 그리고 술까지 정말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오뎅 트레이를 보면 저희가 오픈하자마자 와서 그런지 가득가득한 오뎅들이 귀엽게 정열되어 있는 게 일본에 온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게 상호명에 맞게 기본 안주는 이렇게 고래밥입니다. 수저들도 원목으로 있는 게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들도 네 가지로 다양합니다. 오뎅은 역시 간장이죠. 기본 안주인 고래밥을 먹어봤는데 뭐 이건 뭐 그냥 고래밥입니다. 매장에는 이렇게 일본스러운 것들이 다양하게 틀어져 있더라고요. 노래도 니폰니폰해요. 자, 따뜻한 사케 아츠캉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고 요즘 같은 추운 겨울에 마시면 속까지 따뜻해지니 아주 좋아요. 그렇다면 바로 한 잔 마셔줘야겠죠. 역시나 따뜻한 것이 속을 타고 들어오는 게 느껴지니 아주 좋습니다. 자, 저희가 하나하나 골라서 시킨 오뎅입니다. 찌꾸와도 있고 하얀색인 한펜도 있고 곤약도 하나 시켰고 다이꽁, 푹 익은 무도 시켰습니다. 먹기 전부터 괜히 설레더라고요. 그렇다면 바로 한번 먹어봐야겠죠. 먹기 전에 일단 뒤적뒤적 한번 해주시고 하나하나 눈으로 즐겨줍니다. 그러는 순간 캬베츠롤도 나왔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건데요. 일단 오뎅들부터 잘라줘야 합니다. 그리고 아츠캉도 한 잔 따라주고 겨자를 간장에 담가주고 야무진 치쿠아를 하나 집어서 간장에 푹 찍은 다음에 술부터 한 잔 야무지게 마셔주시고, 일본의 대표적인 오뎅이라고 할 수 있는 치쿠아를 한번 먹어보면 겉을 약간 구운 오뎅이라 뭔가 더 담백한 느낌이 납니다. 국물도 이렇게 한입 먹어봤는데 따스하니 겨울에 즐기기 좋은 맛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꽁 무입니다. 겨자만 살짝 올려준 다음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겨자 올린 무를 한입 가득 넣어보면 입에서 사르르 사라지면서 오뎅 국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다음으로는 한펜입니다. 이것도 일본의 대표적인 오뎅 중 하나죠. 마로 만든 오뎅인데요. 간장만 살짝 찍어서 먹어보면 몽실폭신한 것이 입안에 부서지듯 퍼지는 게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에서도 많이 파는 곤약입니다. 먹기 좋게 이 등분해서 잘라줬고요. 일본에서 먹은 기억과 함께 약간의 기대감과 함께 먹어봤는데 맛있기는 한데 뭔가 굉장히 탱글한 느낌? 일본과는 뭔가 조금 달랐습니다. 자, 그리고 난생 처음 먹어보는 캬베츠롤입니다. 일본에서도 못 먹어봐서 아쉬웠는데 한국에서 즐기네요. 안에는 이렇게 고기 형태로 보이는 게 있는데 교자로 추측이 됩니다. 한입 크게 넣어보면 와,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최고입니다. 양배추의 단맛과 오뎅 국물 그리고 교자의 맛이 나는 게 진짜 미쳤어요. 이렇게 먹다 보니까 진짜 순식간에 오뎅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맛있어서 그런가 조금 당황했어요. 그래서 바로 재빨리 이 차 주문을 시작했습니다. 더 안 시킬 수 없었어요. 자, 이 비주얼을 보십시오. 오뎅을 어떻게 조금 먹습니까?
이번에는 한국의 술인 처음처럼 시켜줬고요. 바로 한 잔 따라줬습니다. 바로 한 입 마셔줬는데 역시 한국의 소주도 최고예요. 자, 이 차전을 시작할 오뎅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오뎅도 두 개 시켰습니다. 일전과 같이 가위로 썩뚝 잘라줬고요. 이건 시로미자카나입니다. 흰 생선살 오뎅입니다. 흰 생선 오뎅인 시로미자카나를 먹어봤는데요. 가장 진한 맛이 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물론 겨자 살짝 올린 치쿠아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기본이에요. 이번엔 타마고 계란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노른자와 함께 겨자를 섞어줬고요. 소주로 따라주고 바로 한번 먹어보면 오뎅 국물 맛이 살짝 나는 삶은 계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이 캬베츠롤이 일 등이에요. 이 단면만 봐도 어, 안에 교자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캬베츠롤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가지 오뎅을 즐겨봤습니다. 한국에서도 아니 수원에서도 이런 일본 바이브가 낭낭하게 퍼지는 심지어 일본식으로 파는 오뎅바가 있습니다. 이제 날도 점점 추워지니 추운 겨울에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